나쁘지 않았어. 어. 마정우 상대로 잘 싸웠다. 음. 하는 것만도 그냥 베른이고. 어. 자신 있어?
I've got you in my sights.
자신 있어, 이 새끼야. 자신 있어? 바로 샴푸 해줘야지. 보고 안 싸네. 어어어, 아! 카고는 그 뭐야, 한 발 싸움이기 때문에 보정기가 필요 없어. 한 발 쏘는 거기 때문에 있고 없고 그냥 차이가 없어요. 저거 사람이냐?
I've got you in my sights.
저 사람이네? 가마, 저거 팔, 저거 팔 배 했으면 더 쉬운데, 이게, 이러니까 한 뼘 차이, 한 뼘 차이라 했죠. 한 뼘. 좀 올려서. 전 안 놀래. 저, 제 방송 보시면서 이런, 이런 거 많잖아. 일부러 못 맞추고 있거든? 인정? 별 너무 쉽지. 사천 명인데, 카고 싸우죠? 카고 대결하는데요? 대가리? 선수 교체. 내가 너랑 싸워줄게. 어디야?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
바로 무반동. 깔아. 바로 대굴대굴 좋아서 눕, 눕잖아. 여포는 주스를 아끼지 마라. 어차피 애들 잡아서 나는데 주스, 저기 있죠, 저기 위에.
Pen pineapple apple pen.
대가리? 쉽잖아. One shot one kill. 정점이 무엇이냐? 그냥 다 위야. 뽀록이 아니라는 거 증명하잖아. 저기 한 명 더 있죠. 대가리? 끝나잖아. 카고 마스터한 지 거진 두 달이 지났어요. 예? 아시겠어요? 한 뼘. 야, 잠깐만, 이거. 카오슨. 대가리? 바로 패줌. 그냥 핵급이지, 핵. 누가 이런 새끼를 맞겠어. 레드존, 자연재해, 어? 그리고 지연이, 그리고 인주력. 이 세 가지밖에 못 맞춰. 차 왔네요. 대가리? 그 머리통 샴푸. 배틀그라운드 게임 금강연화. 반갑답니다. 바로 무반동. 그죠? 저 새끼 좀 하는 새끼야, 저. 아, 이 새끼. 자기장 와서 가야겠다, 일단. 카고상.
뒤에 언제 붙었지?
최고의
에라이 씨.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이 새끼야. 자신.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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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